1110회 로또 분석. 이번 주 행운수 6개 공개. 5가지 분석으로 행운수 찾은 결과입니다. 1차는 4주 출연번호와 5주 미출연번호 자료이고요. 4주 동안 당첨된 번호에서는 36, 2, 6번이 선택되었고 5주 미당첨 번호에서는 38, 21, 23번이 결정되었습니다. 2차는 추첨기에서 나온 모의 추첨 번호까지 집계하여 5주간 출연 숫자를 분석했고요. 합산 횟수로 분석했을 때 40, 37, 45, 26, 32, 24번이 행운수가 됩니다. 3차는 5주간 당첨된 번호에서 찾았고요. 당첨 횟수로 구분했고 37, 12, 7, 16, 28번이 행운수로 유망합니다. 4차는 최근 15주 기간 동안 로또 번호를 집계했고요. 15주 당첨 횟수로 그룹했고 12, 14, 7, 30, 57, 32번이 예상수로 가능하겠습니다. 5차는 로또 번호에서 1위 자리 끝수를 분석했는데요. 12주 7주간 01, 39 숫자가 가장 많이 나왔고 10, 39, 29, 1, 40, 43번을 행운수로 선택하였습니다. 5가지 분석에서 행운수를 찾았고요. 회차별 5주간 구간 당첨 횟수 흐름표는 11에서 15까지 번호에서 상승세를 보입니다. 36에서 40까지 번호대 역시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5가지 유형에서 선택한 행운수입니다. 빨강색 숫자를 보세요. 이번 주 1110회 로또 번호를 찾을 때 여기서 골라보실까요? 만약 내가 선택한 번호가 낙첨되는 경우가 많을 때는 청개구리처럼 거꾸로 생각하세요. 5가지 유형의 행운수를 제외하고 다른 번호에서 선택하는 것입니다. 왼쪽은 5가지 자료에서 찾은 행운수이고요. 오른쪽은 청개구리 예상수입니다. 기간별로 출연 순위를 계산하였고 15주 대비 5주 증감 순위로 정렬하고 있습니다. 1110회 로또는 3월 9일 발표 예정이죠. 로또 된다 구독자 여러분께 행운을 가득 드릴게요.